아, 권총! 권총 좋아요. 권총. 자.
아, 빡빡이 씨.
야하, 솔라빔 맞아. 조심해, 이 새끼야. 솔라빔 한 대 맞아갖고 같이 탈모되고 싶냐? 어이가 없네.
빡이가 정신 못 차리네.
어이가 없네. 솔라빔 맞고 같이, 나는 빡빡이다 외치고 싶어? 어이가 없네.
소음장도.
아까 여기, 저 뭐야, M1인가 뭔가 주웠던 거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거기 있어봐. 거기서 파밍하고 기다려봐.
오, 또 M1A 나왔어.
나이스.
M1A.
에몬 왜 이렇게 잘 나와? 사기치네.
잘 먹네.
발소리. 왔다, 왔다, 왔다.
그치?
온다, 본다, 쏜다, 온다, 본다, 쏜다, 온다, 본다, 쏜다.
아, 조졌네, 이거.
닥쳐, 난 M1A를 먹은 사람이라고.
PMC네 저것도. 아, 빤스런.
빤스런 오져버렸고.
도망쳐.
빤스런. 야, 온다, 본다, 쏜다 했는데. 왔어. 봤어. 쐈는데 안 맞아.
맞았는데 안 죽는 걸 수도 있어.
일단 수그려봐. 일단 그 약을 먹어. 약 안 갖고 왔고.
출혈이야? 피나?
나 몰라. 피나는지도 몰라.
출혈.
헬스 봐봐, 헬스. 아, 좆됐네.
헬스.
출혈의 골절.
좆됐네. 아, 씨발, 기다려봐.
어떻게 알아, 출혈의 골절인지.
아니다, 출혈 아니다.
아까 봤어, 뜬 거.
나이스.
출혈 멈췄네.
나 개잘 짠 거 같은데?
뭐야, 이거 잘 쬐는데? 살아남는 법을 아는데?
온다, 본다, 쏜다. 근데 그 새끼들 거의 <laughs> 풀무장이었어.
깝치면 죽어, 형.
내가 봤을 때 컴퓨터는 아니었던 것 같아.
형, 거기 있어봐.
어, 뚱뚱.
어차피 그 풀숲에서 나갔다 되질 수 있다.
오케이.
온다, 본다, 쏘다 아니다. 온다, 뒤진다, 나.
아니요. 내 솔라빔으로 다 타이머로 만들어볼 수 있어.
오케이.
약을 안 챙겼더니 그냥
아주 골골대는구만. 나 가고 있다.
골골 대고 있구만. 온본손, 온본손.
아, 어딘지 알겠다. 경주용 트럭에 있구만.
나 여기 경주용. 나 여기 경주용.
오케이.
나 여기 경주용.
발소리가 들리는구만. 피아 식별해라.
아.
방금 주변에서 발소리 들렸다.
나 지금 뛰댕기고 있는데.
내 주변이야?
거의 다 왔어.
네가 아니었다 소리네, 그 발소리는.
어, 씨발. 아, M4다. 좆됐다.
아마 그 새끼들일 거야. 나 쏘는 새끼들.
내가 뒤지게 생겼네, 이거. 큰일 났네, 이거.
바로 빤스런 않고 탈출해버리기? 뭐 앞이 안 보이긴 하지만
형 탈출구 어딘진 알아?
몰라. 그냥 가보는 거지 뭐.
아, 나 뒤졌다. 얘네들 장난 아닌데?
죽었어?
어, 졸라, 졸라 온다. 그 도망가라. <laughs> 존나 많이 온다.
쟤네들 지금 탈출하고 있는 건가?
어, 그럴 수 있어.
그렇다면 배그에서 배운 거 치코리타.
우리 형 탈출구 어디였어?
몰라.
어, O 두 번 눌러봐.
눌렀어.
봐봐, 봐봐. 아씨, 반대로 왔네, 형. <laughs> 반대로 왔네?
아, 반대로 온 거야?
어. 아, 아니.
오호.
그냥 맵 한 바퀴 돌아야지 뭐.
근처에 싸우고 있구만.
형 괜찮고 죽어도 손해보는 거 없어. 그냥 뛰어.
그건 맞아. M1 아니야. M1 있어, M1.
스프링필, 아니 M1A 있다고?
어, M1A 먹었잖아.
잘 먹었네.
M1A랑 M800, M870 먹었거든?
어, 샷건은 쓸모없어.
누워, 누워. M1A 나 이거 먹고, 만약에 잘해서 이스케이프 가면은 나 두 자루야. 두 정이야, 지금. 아까 전판에 똑같은 자리에서 먹었거든?
스프링 M1A가 6, 7만원 할걸?
오, 비싸구만. 내가 팔 때, 살 때.
팔 대. 유저 상점에.
팔 때.
딜러한테 말고 유저 상점에.
M1A. M1A는 지켜야 해. 몰라. 정말 반응 보니까 좋은 것 같아서. 자, 이제 사운드가, 이제 총 사운드가 안 들리는구만. 온다, 본다, 쏜다. 자, 총 갈고. Reloading. 자, 탄 수급하고.
오케이. 다 넣고, 여기도 한 발 넣어주고. 오케이. 보고 여기 뭐 없지? 다 뭐 정말 파밍할 거 없지?
응, 파밍할 건 없. 아, 파밍할 건 없어.
가자! 이것은 그 이야기다.
어우, delay 때문에 못 보겠다.
간다 이 새끼들아! 오케이. M1을 지켰다.
나이스.
드디어 M1을 지켰네. 나 M1 두정임 이제.
아, 좋아.
어이, 경험치 97이요.
아, 좋아.
그냥 뭐 경험치 쭉쭉 벌리는 것만 지금. 어? 아, 좀 있으면 레벨 3이야. 267 남았다 지금 이제. 아, 상태 봐. 상태 봐. 다 맞았어. 여기저기.